안녕하세요. 일상의 행복입니다. 네, 오늘은 며칠일까요? 며칠인지 모르겠고요. 일요일이 아니고 월요일입니다. 지금 저는 아침을 먹으면서 출근 준비를 하고 있어요. 방금 헬스를 끝내고 달리기를 마치고 왔고요. 요새 제가 좀 의욕이 좀 없는데 여러분들 의욕이 없으면 진짜 제가 만약에 의욕이 없으시잖아요. 그럼 제가 진짜 꿀팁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느냐? 일단 달리세요. 달리기를 하시고요. 몸에 에너지가 넘치시다면 헬스를 하시고요. 그리고 머리가 복잡하셔도 달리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생각을 막 이렇게 낙관적으로 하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지금 마인드가 축 처져 있잖아요. 이미 지쳐있는 상태에서 막 이게 신나려고 막 이렇게 의욕을 생기려고 막 이게 억지로 하면 이렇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축 처지세요. 아예 그냥 땅속까지 내려가세요. 내려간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음악을 들어요. 그 리쌍 노래를 듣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이게 밑바닥이었을 때 그 느낌과 제가 가진 게 아무것도 없었을 때 그 느낌이 아주 생생하게 대학생활이 떠오르면서 이게 용기가 납니다. 그리고 달리기를 하고 찬물로 샤워를 하세요. 어차피 더워가지고 찬물 해도 별로 안 차갑거든요. 저도 방금 찬물 샤워를 했지만, 그리고 이거 남자분이시라면 자기 위로 같은 거는 3일에 한 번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자주 하시면 확실하게 그 에너지가 빠집니다. 여튼 이렇게 다 실천을 하셨는데도 그때도 의욕이 없으시다. 그러면은 진짜 심각한 건데, 그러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렇게 다 해도 의욕이 없으시다. 그럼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제가 또 다른 솔루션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튼 저는 오늘 아침까지 이게 죄를 고백하건대 아침 일어나서 20분 동안 핸드폰을 했고요. 또 죄를 고백하건대 어제는 3시간 동안 유튜브를 봤습니다. 이게 저의 그 죄를 고해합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하며 이렇게 의욕이 없어서 이게 핸드폰질로 좀 의욕을 찾으려고 도파민을 본능적으로 찾았던 것 같은데, 그럴 때일수록 달리기를 하고 건강하게 습관적으로 제 할 일을 하고 비관주의를 가져서, 방어적 비관주의를 가져서 또 제 일들을 처리하고 운동, 달리기 이런 원시적인 것들을 해서 또 의욕을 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원래 운동하는 날이 아니어가지고 안 했는데 그랬더니 의욕이 잠깐 또 떨어진 것 같아요. 그럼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의욕이 없으면은, 주말에 의욕이 없으면은 달리기를 해야 되나? 앞으로 주말에 의욕이 없으면 차라리 노래방을 가거나 시간이 넉넉하면 마음의 소리를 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고요. 제가 목표를 좀 상향 조정했어요. 24년이 됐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월 3천만 원 순수익, 그리고 그렇게 상향 조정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새해 목표를 또 세팅을 해놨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목표를 세팅을 해서 작년에 쓴 걸 봤더니 거의 70%는 달성했더라고요. 그리고 온 방안에도 월 3천만 원 순수익 이렇게 써놨거든요. 올해도 또 그거를 무의식적으로 세팅을 해서 이루는 한 해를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1번, 24년 안에 월 3천만 원 순수익 이뤘다. 2번, 나는 세상의 가치를 창출하는 유통업자다. 이로 인해 월 5천만 원 순수익이 자연히 따라왔다. 3번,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자아성찰을 할 수 있고 모든 사람들에 맞서서 싸울 수 있는 용기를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